안녕하십니까. 경제공부 싫어하는 이과생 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입니다. 3배 레버리지 투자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레버리지 자산배분을 하고 싶어요. 자, 레버리지를 이렇게 권유하는, 이제 그런 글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보글헤드에 봐도요. 물론 이제 이 HEDGEFUNDIE's excellent adventure portfolio, HFEA의 여기 포럼에서 보면은 뭐 한 2배 레버리지 정도를 추천하기도 합니다. 네, 장기 투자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살짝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요 포럼에는 좀 있습니다. 자, 지금 하는 거는 뭐 상당히 뭐 국내에서는 이게 뭐 야수의 심장을 가진 투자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자, 3배 레버리지. 3배 레버리지에 대해서 이렇게 하고요. 뭐 핵심은, 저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 HEDGEFUNDIE 포트폴리오도 하고 있고요. 또 3배 all weather 포트폴리오도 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다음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HEDGEFUNDIE. 예, 요게 이제 그 친구 아이디고요. 요 포트폴리오를 최초 공개한 친구예요. 지금 나이로는 36살. 그죠? 36살이고요. 2019년, 지금부터 2년 전, 네, 최초 공개를 했습니다. 저는 이과생이잖아요. 그죠? 이과생이라서, 이거를 이제 보고 나서, 예, 상당히 이제 이런 숫자나 이제 백 데이터, 데이터 기반이죠. 제가 이제 숫자, 데이터, 그죠? 숫자와 뭐 데이터를 상당히 좋아하죠. 예, 그래서 과거 데이터도 좀 많이 보고요. 예, 뭐 한 달 동안 공부를 좀 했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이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요 Boglehead 포럼에 가셔갖고 직접 공부를 하셔야 돼요. Portfolio Visualizer라는 사이트에서 뭐죠? 시뮬레이션도 좀 많이 돌려보시고, 이게 스스로 그런 믿음을, 한번 이런 Portfolio Visualizer에서 시뮬레이션을 한 다음에 그게 이제 믿어지냐 안 믿어지냐 이제 개인차가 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또 요거를 너무 리스크가 크다고 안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이제 뭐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너무 감탄을 해서, 야, 이 친구는 어떻게 이거를 다 공개를 하냐. 상당히 뭐 진짜 좀 쇼크였어요, 저한테는.
자, 그래서 지금 메인 그 방법은 되게 심플합니다. 네, UPRO, S&P 3배 ETF죠. 그 다음에 TMF는 장기채 3배예요. 장기채 3배. 그래서 비중은 55대 45. 처음에는 이제 6대 4 정도로 했다가 그 포럼 참가자들이 최종적인 결론은 이게 가장 좋더라 라고 했습니다. 이게투의 저의 비중은 놀랍죠. 너무 많죠. 27.7% 제 포트폴리오에서 이 정도 차지합니다. 근데 이 포럼에서는 이 포트폴리오를 한 5에서 10% 정도만 해봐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제가 지금 한 8개월 됐나요? 지금 수익률은 이거만 수익률은 한 15%? 근데 참 저는 조금 여기서 또 욕심을 부렸습니다. 욕심. 자, 이게 원래 6%죠. 저는 TQQQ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너무 위험해요. 이거는 이제 나스닥, QQQ 3배죠. 이거 상당히 위험합니다. 이거. 자, 그냥 여기서 저는 또 한번, 보글헤드 그 포럼에 한 번 더 감탄을 합니다. 이거 시작할 때 앞만 봐도 QQQ가, 예, S&P 뭐 스파이, 그죠? S&P 스파이죠. 이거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작년에 너무 잘 나갔잖아요, QQQ가. 이거는 TQQQ 하는 게 너무 당연하다. 뭐 그냥 뭐, 야, 근데 이제 거기서는 야, 원칙을 지켜라. 이거 TQQQ 이거 위험, 이거 지금 뭐 올해 이렇게 반짝했는데 이게 평생 그럴 거냐, 이런 얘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근데 이걸 했는데, 자, 2000 올해 들어와서요. 2021년. TQQQ보다는 UPRO가 상승률이 훨씬 큽니다. 거의 지금 따라잡았을걸요? UPRO가? 저 그래서 지금 반성하고 있어요. 이거 TQQQ를 이거 UPRO로 조금 나눠야 되겠다. 예. 뭐 5대 5로 갈지, 예, 요건 지금 고민인데, 지금 바꾸기에는 좀 있으면 다시 TQQQ가 좀 뜰 것 같아요. 지금 UPRO가 많이 따라왔기 때문에 다음번은 TQQQ 쪽이 이제 턴이 오는 시기라, 그러면 이제 TQQQ가 조금 뜨면, 예, 뜰 때 저는 TQQQ를 팔아서 UPRO 비중을 가져갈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옆에 이거는 COVID 19 때 요 HEDGEFUNDIE가 자기 계좌를 공개를 했어요. HEDGEFUNDIE가 자기 계좌를 공개했는데, 뭐 핵심은 뭐냐면, 뭐 요 그래프는 뭐 어쨌든 그 COVID 19 때 엄청 떨어지고 있죠. 근데 지금 3월 18일 그 당일날 그걸 보면 지금 장기 채권은 자, 수익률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요 하루치인가 그럴 거예요. 이게 하루치인지. 그리고 이게 빠지죠. 6% 빠지죠. 마이너스 79%가 빠지는데 100%가 올라갔고, 요 당일날 거의 쌤쌤이 됩니다. 신기하죠? 예, 이거 지금 S&P나 나스닥이나 지금 엄청난 바닥을 치고 있는 그 순간에 요 포트폴리오는 요 당일날 수익금이랑 그 손실금이 똑같아집니다. 그러니까 이 장기채가 TMF가 방어를 잘해줬다는 얘기죠. 이게 하락될 때 이게 올라가고. 네, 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 놀랬어요. 예, 감탄받았고요. 물론 이제 뭐 요거만 한 건 아니죠. 예, 그래서 자, 이거는 이제 87년부터 30년짜리 백데이터예요. 30년. 자, 이게 지금 이거 이제 포트폴리오 Visualizer인데요. 저 링크 남겨둘게요. 뭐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래나요? 근데 자산 배분을 하려면 Portfolio Visualizer 홈페이지에 가서 아주 상당히 많은 그 시뮬레이션을 해야 돼요. 예, 나는 요렇게 요렇게 꾸밀 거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해서 그 뭐 CAGR, 네, 1년 평균 그 수익률이죠. 그 다음에 MDD, Max Drawdown, MDD, 이게 얼마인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아까 요 HEDGEFUNDIE께 지금 요 포트폴리오 1이고요. 그 다음에 S&P 500, 뱅가드 500 인덱스죠. 그래서 얘는 30년 동안 9.87%의 평균 수익률을 보여줬고요. 야, 이거는 더블은 살짝 안 되는데, 야, 30년 동안 16%입니다. 30년. 그래서 저는 지금 제 포트폴리오가 연 수익률을 18%에서 20%를 보고 있는데, 아, 이거 상당히 욕심이죠. 그죠? 지수 투자만 하는데, 게으른 투자를 하는데, 이 정도 사실 욕심이에요. 욕심. 그죠? 그래서 이제 뭐 레버리지로 좀 많이 들어가 있긴 한데요. 자, 그 다음에 MDD, Max Drawdown, 뭐 최대 손실률이죠. 손실률이 조금 더 낮아요. 야, 이거 뭐 감탄에 감탄. 자, 그럼 보시겠습니다. 자, 87년. 자, 여기 95년, 뭐 여기까지를 보면 사실 뭐 비슷하네요. 그죠? 엎치락 뒤치락. 그죠? 비슷해요. 자, 근데 여기서 보면 기울기가 살짝 다르죠. 요 구간. 자, 요 구간은 기울기가 살짝 다릅니다. 그 다음에 요 구간은 또 비슷해요. 네, 제가 보기에 요 구간은 또 비슷합니다. 기울기가 비슷해요. 이게 그러면 2000년 닷컴 버블서부터 경기 회복기죠. 그리고 나서 2008년, 여기 2008년 금융위기 터지고 회복기. 아, 여기선 기울기가 다르죠. 네, 완만하고 쭉 올라. 여기서 이제 또 그 HEDGEFUNDIE 포트폴리오가 요 영역에서 그 참맛을 보고 요 영역에서 참맛을 봐요. 그러니까 요 구간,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중간 여기는 그냥 거의 따라가는 것 같아요. 요때가 그 장기 채권이 힘을 못 쓴 건지 뭔지는 뭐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 구간 요 구간은 똑같이 가지만 이제 그 성장할 때 확실히 가속도가 좀 붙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가속도가 붙으니까 이제 앞으로 10년은 S&P 500이랑 거의 뭐 좀 동일한 기울기로 가지 않을까라는 뭐 예측도 한번 해보곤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3배 레버리지 HEDGEFUNDIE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였습니다. 오늘도 내주식 멀리하고 평화로운 시간 느껴봅니다.